인양 물품을 모아 도끼 업그레이드 맞네요.
This'll work. Just need a bit more.
조금만 더 있으면 돼. 오케이. 어, 어디 있을까? 아, 저기 있다. 점프! 아, 여기 맞네요. 오, 잠깐만. 오, 잠깐만, 잠깐만. 어, 떨어졌어, 씨. <laughs> 오, 잠깐만, 잠깐만, 씨. <laughs> 까불고 있어.
Right, that should do it.
어, 하고 위에도 그러고 가죠 뭐.
Let's see if I can fix this axe.
계속 필요할 테니까 템 업그레이드 하려면은.
Right, that should do it.
또 없나? 음, 반짝이는, 어, 저기 뭐 있다. 어, 저 밑에도 있네요. 오른쪽 밑에. 일로 조사.
Lara's having a crisis of confidence, so for her sake, I'll keep up a happy face.
어, 쌤.
But something about this expedition.
어, 불안했구나. 쌤도. 어, 근데 여기. 아, 맞네. 비밀 무덤. 이거 하고 가볼까요? 재밌긴 한데, 비밀 무덤. 오래 걸려서 그렇지. 사라진 모험가의 무덤. 어, 근데 여기 화살 있는 거 보니까 화살, 화살 쓸 일이 있나 본데? 어, 유리 랜턴을 사격하여 깨트리면 불을 낼 수 있습니다. 유리 랜턴? 유리 랜턴이 어딨어? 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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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자, 오케이. 아, 그리고 여기 비밀 무덤이 좋은 게 톰레이더가 비밀 무덤을 깨고 나면은 스킬을 하나씩 주잖아요. 그게 생각보다 개꿀이라. 어, 시체 있다. 불 붙이고.
어, 어? 여기 불이 안 붙네요? 어, 아, 꺼졌어. 그러면 올라가 봐야겠다. 어, 랜턴. 아, 집어 던질 수 있구나. 어, 오케이. 이게 어디까지 타려나? 어, 어, 길 생겼다. 어, 나이스. 어, 일로 가서 점프. 또 점프. 근데 아까 그 별 모양 비행기, 어, 이거 장비가 필요하네요? 그게 소련이 아닌가? 어, 여긴 어떻게 해야 되지? 불이 없는데? 음, 어, 이건 뭐가 안 되고. 아, 저 랜턴은 여기 들고 가도 불 안 꺼지려나요? 해봐야겠다. 어, 아니면은 그냥 가도, 여기서 불 붙여서 가도 되나? 어, 아이씨. <laughs> 잘못 눌렀어. <laughs> 잘못 눌렀어. 꺼질 것 같은데? 어, 안 꺼졌다, 안 꺼졌다. 근데 이 불을 어떻게 붙이지? 안 되고. 어, 너 횃불 어쨌어? 횃불. 아, 요거 안 되겠다. 이거 하나 들고 갈게요. 왠지 그래야 될 것 같아. 어, 아니야, 아니야. 아, 자꾸 습관적으로. 아, 이거 점프 뛰면은
I can use these lanterns.
놓는구나. 여기서 해야겠네, 그럼. 야. 아, 오케이.
오호. 그러면은
There's got to be a way to raise it up higher.
더 높게 올려?
One more should do it.
모자라? 근데 이거 못 갖고 갈 것 같은데? 이 랜턴을? 아, 안 된다. 안 되네. 어... 어, 이거 쏴볼까요, 한번? 오, 아무것도 아니야. 뭐야, 이거. 뭐 될 줄 알았는데. 얘네를 태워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어, 이 몸체를 더 올린다는 것 같은데, 지금 보니까. 저쪽으로 올라갈 수 있게. 음, 요건가? 어, 뭐야? 이게 다야? 어, 그러면은 요거를 어떻게 해야 되나 본데, 이게 아닌가? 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걸? 내려가 볼까? 내려가서, 어, 아, 이 나무 못하네? 화살 찍고, 여기서 점프? 어, 잠깐만. 어, 됐다, 됐다, 됐다. 아, 요렇게구나. 저쪽이랑은, 이거랑은 상관이 없었네요. 어? 아, 얘가 부러졌어.
Now what?
어? 근데 여기 어떻게 올라가?
That cloth looks flammable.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거 각도가 나오려나? 모르겠네.
어, 되겠다. 던져!
That did it.
아, 오케이. 올라가고 이제 안으로 들어갑니다. 아, 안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구나. 어, 잠깐만. 이렇게 해서, 아, 다 왔다. 다 왔어. 뭐야? 어, 무덤 습격. 사라진 모험가의 무덤 완료. 스킬 점수 일. 아, 이거는 그 스킬을 랜덤으로 주는 게 아니라 제가 고를 수 있나 보네요. 점수를 줘서. 어, 이것도 좋지. 내가 고를 수 있으니까 스킬을. 자, 이제 도끼 업그레이드하고 가볼게요. 계속 스토리 진행하러. 근데 여기 안 나자. 왜 기어가? 일어서. 그래. 넌 그렇게 크지 않아. <laughs> 아직도 떠들고 있어, 저 아저씨. 자, 이거 상자 하나 더 깨고 갈게요.
Right, that should do it.
어, 많이 생겼다. 이백이십 개. 그래서 캠프가? 어? 저거는 뭐지? 경험치는 주는데, 아이씨, 또 징글징글한 놈들. 먹이가 되어준다니. 감사히 먹겠습니다. 캠프가 어디였죠? 아, 위, 이 위지? 응, 화살 썼으니까. 캠프 이용.
어, 자, 구매, 강화, 오케이. 하고, 그 다음에 스킬을 올릴게요. 어, 근데 업그레이드 할 게 또 있나? 활도 되나? 도끼는 이게 다네요. 일, 이렇게 돼 있는 거 보니까. 한 번밖에 안 되나 보다. 아우, 근데 이거 멀미나. 생존자를 올릴까? 동물 시체와 식량으로부터 획득하는 보상이 증가합니다. 음, 일단, 어, 추가 경험치 좋아. 일단 경험치를 빨리빨리 쌓아야 이 스킬을 더 빨리 열 수 있으니까 하고, 이거 까야지, 이제 상자. 어, 무기 개조 가능? 또? 어, 활 업그레이드. 어, 의상은 괜찮고. 아, 더 높은 데미지를 줍니다. 그리고 이거는 더욱 빠르게 연사할 수 있습니다. 연사 좋죠. 늑대애들 덤비면. 어, 오케이. 어, 근데 이게 업그레이드 하는데 생각보다 그, 저 재료들이 많이 드네요. 그러면은 저쪽에 상자 있었잖아요. 왔던 데 쪽에 못 열었던 상자. 아씨, 또. 뭐, 뭐, 뭐. <laughs> 까불고 있어. 그것도 까야겠다. 어, 상자가 또 늘었다. 어, 잠깐만, 시체 하나 더 있었는데. 그리고 그 큰 상자가 어디였더라? 요 위인가?
Another shrine.
어, 또 사원 다른 데인가?
Who are they worshipping?
제가 왔던 데가 여기가 아닌가 보네요. 어, 조사.
Whitman is such a drama queen. I can't believe the hissy fit he threw during the filler shoot. I mean, this is his job, right?
어, 근데 되게 쌤은 일기를 여러 일기장에 쓰는구나.
It's not like he's offering anything to the actual research part of this expedition. Once we find Yamatai and the cameras are rolling, he'll calm down.
자, 어, 요거 요거 요거. 아, 잠깐만, 나 불이 없잖아.
아, 저 아저씨 조금 짜증나니까 기다리게 해야지. <laughs> 좀 뒤져가, 뒤지다가 갈게요. 세서, 세져서 나쁠 건 없으니까. 근데 문제가 어, 일단 제 방송 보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제가 엄청난 길치잖아요. 처음에 왔던 데가 어딘지 모르겠어요. 그 못 열었던 상자 있는 데가. 어, 일로 못 가. 저기일까? 반대쪽으로. 어? 여기였나? 어? 아이씨, 또 어디야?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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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버둥, 발버둥, 발버둥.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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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 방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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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어. F! 어씨. 어, 놀래라. 어, 또 있어? 또 있어? 왜, 왜, 왜? 또 있어? 또 있어? 어딨어, 어딨어? 안 보여, 안 보여. 오! 오! 한 방에 갔다. <laughs> 어, 그리고 한 명 또 있는데? 아, 한 명이 아니라 한 마리? 아니, 몰라. 어, 아니다. 여기는 아까 그 동굴이잖아요. 그죠? 왔던데. 어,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고. 아, 그 안 깐 상자 되게 아까운데 까고 싶은데. 어딘지 모르겠네? 위인가? 어, 잠깐만, 잠깐만. 조사.
Hmm, some kind of container.
어, 지피에스 장치.
Who left these behind?
어, 여기 캠프. 어, 여기 찾았다, 찾았다. 어, 오십 개. 생각보다 많이 주진 않네요. 한 백 개, 이백 개씩은 그냥 팍팍 줘야지. 그러면은 이제 아저씨한테 가볼게요. 근데 여기 또 늑대 나올 것 같은데 왠지?
어, 안 나온다. 씨를 말려버렸네. 내가. 라라가. 씨를 말려버렸어. 일본 늑대 멸종위기 아닌가?
All right, Lara. Shall we give it a go then?
Let's do this, Doctor.
Whenever you're ready.
<laughs> 저러다 깔리면 어떡하려고 센 척하고 있어.
That female figure on the gate.
<laughs> 자, 휘트먼 박사를 따라 산오르기.
Given the age of the symbols, it could be the Sun Queen.
Himiko. Are you sure you're not channeling Sam, Doctor Whitman?
Well, there's no doubt Himiko had power. Some say shamanistic, elemental.
A woman wields that much power, sooner or later it gets called witchcraft.
히미코? 근데 왠지
We shouldn't discount anything, even what may seem to us irrational.
그 불새라는 만화에 보면은, 일본 만화에 데즈카 오사무 만화에 보면은 그
We still have much to learn about the world.
You sound like my father.
일본 여왕 나오거든요.
It could be one hell of a story, Lara.
약간 그 느낌인데?
Not if we don't live to tell it.
Incredible. <laughs> It is Himiko.
아, 불상이 아니라
But look, the bowl, the candles. Why is she still being worshipped?
This island, it must have once been part of Yamatai. You were right, Lara.
히미코상이구나.
The Lost Kingdom.
히미코상?
It's like finding Atlantis.
But this is real, Doctor Whitman. We're not standing on a myth.
No, <laughs> we're standing on a gold mine!
Come, quickly! Your friends are hurt.
Yes, probably by them.
Get back.
They can't be trusted.
어, 사람 많아.
You still have a gun.
I don't want any trouble.
No.
We'll come.
No.
But I insist that afterwards you take us to whoever's in charge.
아, 이 나약한,
What are you doing?
Be quiet.
No!
I'm handling this.
No!
아, 이 나약한 녀석!
No! Please!
나약한 녀석! 너 때문에 무슨 꼴이야!
Just, just go along with them, Lara. Do it, do whatever they say.
Дай меня пистолет.
어, 러시아어.
Иди. Пошла.
아, 그러면은 홋카이도 쪽인가?
Who are you people? What do you want with us?
Silence!
Lara!
If they give you any trouble, kill them.
Don't hurt them, please!
I said silence, girl. А ты ведь хорошенькая, да? Напоминаешь мою сестру.
뭐라는지 모르겠네.
Run!
아!
Round them up! Round them up!
아이!
Don't you fucking move!
죽방을 또 맞았어.
Kill them all!
어, 근데 저 러시아인들이 히미코를 숭배하는 거야? 쟤네도 보물 찾으러 온 건가? 어, 엄폐, 엄폐.
Hey, bring up the prisoner.
Don't make a sound.
Yeah, I'm on it.
Если они доставляю много хлопота,
아, 이제 은신으로 뒤치기. 어, 어, 못 때려. <laughs> 뭐야, 못 죽이네? <laughs>
Anything?
I can't find her. She's gone.
We'll keep looking.
아, 나 죽일 수 있을 줄 알았는데.
God.
아, 얘네 뒤돌아 있으니까? 아이씨, 총 쏘지 마.
This group's got some fight. Find the rest. Gonna have to kill us. Too bad. We gotta use some new recruits.
아, 자, 조심조심.
Hey, the girl is missing. Keep an eye out.
All right.
What do you see?
오호호호호. 오, 깜짝이야.
Uh, nothing.
히트맨 하는 느낌이네.
This one's clear. Keep moving up the mountain.
Get me some light over here.
Любишь играться в прятки, малышка?
Woman must be here somewhere. Keep looking. Check around the ruins there.
Думаешь, удастся спастись?
숨 멈춰, 숨 멈춰. 숨소리 내지 마. 숨소리도. 심소리 내지 마.
No one escapes. Out!
아, 걸렸어.
Вылезай! Не трать моего времени! I always find.
F!
Она тоже была порядочной стервой.
F! 어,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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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어, 손 풀었어, 손 풀었어. 빵! 어, 왜? 아, 왜 안 죽어, 왜 안 죽어? 아, 배 쏴서 그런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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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빵! 어우, 갔어. 아, 또 더러워졌어. 넌 더러워도 돼. 죽방 때렸잖아, 이 자식아. 어, 저 그러면은 동료들은 다 죽은 건가?
Oh, God!
어, 활 챙기고.